자, 얘들아. 응. 이틀 만이네. 야, 이러다가 우리 <laughs> 봄이 아니라 여름아가 만나는 거 아이가? 자, 일단 공부는 해야 되니까 68쪽 초록색 책 곱셈공식의 변형 25번. 25번은 내가 풀고 26번은 너네가 풀고 해보자. 자, 다음 2차식이 이럴 때 다음에 값은 그러면 야, 이거 뭐 분수식 나왔대. 그럼 분수식은 냅두고 2차식과 분수식은 한 끗 차이니까 아, 스탑. 공식 6개 다 외웠나? 공식 6개. 야, 지금부터 한번 또 옆에다 적어봐. 이렇게 자꾸 말로 하면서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. 뭐 외웠는데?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복습입니다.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뭔 짓 해주면 돼?
마이너스 2ab.
그렇지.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2ab. 아, 입이 아파도 너네 귀에 박힐 거 생각하면은 참고한다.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ab. 오케이, 오케이. 기억나고 얘를 둘이 만나게 해주자. 3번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. 완전 제곱과 완전 제곱의 오케이. 만남은 같게 해주려면 뭐?
마이너스 4ab.
마이너스 뒤에 플러스 네 4ab.
4a.
여기다가 역수인 거 하나만 더 치고 들어가면 4번 적어놔. A는 X로 바뀌고 B를 X분의 1로 생각하면 X제곱분의 1에 A가 X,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뒤에 뭐 온다? 마이너스. 그렇지요. 2 땡땡 날아간다. 5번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하고 같아지려면 플러스 2. 6번 얘를 둘이 만나게 해주자고요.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뭐 해준다?
플러스 4.
플러스 4. 오케이. 야, 이수진, 배정현 적어놔. 너네 둘만 못 외웠을 것 같아. 그치? 이게 딱 적어놓고 좀 이따가 가리고 아니면 내가 전화해가 시험 칠까? 꼭 외워라. 자, 잠깐 지우고 외웠다 치고. 뭐 너네 뭐 캡처해 두든지 맘대로. 나는 그 다음부터 풀이를 해야 되니까.
자, 직접 풀이 들어가겠습니다. 뭐 해야 될까? 2차식과 분수식은 한 끗 차이. 뭐 하라 그랬어? 좌 나누기 x, 좌 나누기 x. 분모는 부모라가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맞나? X분의 x제곱 x, x분의 4x는 4, 그리고 x분의 1은 0이니까 에헤이 됐다 됐다 됐다. 야가 얼마라? 4. 막바로 x 더하기 x분의 1이 4일 때 하면 될걸. 꼭 요땅으로 그지? 문제는 꼬아놓습니다. 자, 이럴 때 다음에 이제 question. 아, 카톡 소리 들리나? 언니들 숙제 해냈거나 아니면 모르는 걸 질문하는 거라. 야, 자리 바꿔. 자, 땡겨 오고. 화면 다 들어가. X 더하기 x분의 1. 됐지? 이 갈로는 내가 왜 쳤을까? 안 쳐도 되는데. 갈로 뭐 지웁시다. 갈로가 뭐 순서 바꿔서 얘를 땡겨오고 얘를 둘이 뒤로 보냈다. 야는 얼마인지 알지? 4랍니다. 통으로. 그럼 야는 아까 외웠지? 쓰자. 시작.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.
마이너스
그렇지. 얼마래?
4
4의 제곱 16 마이너스 2 14.
16 마이너스 14.
야는 14고 얘는 4고 따라서 정답은 18이고. 오케이. 네, 형주가 맨날 이 답만 나오면 냉큼냉큼 대답했지. 자, 그 다음 야, 끊고 너네끼리는 26번을 빨리 풀어봐. 26번의 정답은 됐나? 잘 모르는 사람은 연락하도록.
끊고 합시다.
끊고 해야 되나?
메모리 적어야 된다.
오케이, 끊어야 되는데. 오케이, 끊자.